예, 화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그리스도가 성경이 말씀하는 그분인가? 내가 생각하는 그리스도가 성경이 말씀하는 그분인가? 자, 이런 제목으로 또 계속 말씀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제 우리는 골로새서가 아주 집중적으로 그리스도가 누구신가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살폈습니다. 대부분의 교회 안에서의 문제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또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 성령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 확실한 이 성경적 지식이 없음으로 해서 그러니까 자기 마음대로 삼위 하나님을 해석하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움직이는 그런 신을 만들어내는 것이다 라고 했죠. 자, 이런 문제는 단지 초대교회 안에서만 벌어지는 문제가 아니고요. 교회가 서가는 곳곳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늘 발생할 수 있는 문제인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골로새서를 통해서 교회 역사상 처음으로 세워져가는 교회로서 이런 문제를 가장 먼저 발견하고 그에 대해 대처하기 위해 바울이 전하는 이 골로새서를 통해 확실하게 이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바르게 알아서 건전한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는 것 잊지 마십시오. 자, 그렇다면 바울은 왜 골로새서를 통해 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주제에 대해서 이렇게 상세하게 언급을 하는 것일까요? 자, 골로새서의 내용 속에 그리스도에 대해 상세하게 언급하는 이유는요. 에브, 에바브라가 이제 바울에게 가서 이제 전해줬던 그 골로새 지역을 비롯한 그 주변 상황들이 좀 어떠한지 기록에 없어서 문자적으로 우리가 파악하기는 힘들지만, 그러나 골로새서 일 장, 이 장의 내용을 이게 거꾸로 유추를 해보면 골로새 지역에서 벌어지고 있는 문제들이 어떤 것이었는가라는 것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편지를 통해 뭔가를 설명하고 뭘 가르치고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이러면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또 어떨 땐 변론을 하는 이유는 그러니까 그 지역에 그런 가르침이 필요하거나 또는 그릇되게 잘못하고 있는 것을 바르게 교정하고 온전하게 할 어떤 그런 문제들이 있기 때문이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각 편지에서 강조되는 것들에 대한 문자적인 이유를 찾기는 힘들어도 이 편지의 내용을 근거로 유추를 해보면 그 편지를 받는 지역의 상황을 지금 분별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 서신서 말 그대로 편지잖아요. 이게 편지기 때문에 읽기만 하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그런 적은 그런 내용인데도 우리가 이 성경의 서신서를 읽어갈 때 조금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는 뭐냐? 편지라는 게 그렇잖아요. 함께 주고받는 양쪽의 상황을 잘 알면 왜 이런 이야기를 쓰고 있는지 쉽게 알 수 있는데, 지금 우리가 살피는 성경에는 단지 바울이 보낸 편지 그 한 방향으로 간 그 내용만 있으니까 한쪽에서 보낸 내용만을 가지고 지금 상대방의 그 상황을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좀 어려운 점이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어갈 때 반드시 지금처럼 우리가 성경의 역사적 정황과 상황들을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고, 그러니까 연결성이 없는 서신서들을 읽을 때는 지금처럼 이제 여러분들이 강단에서 인도하고 가이드해주는 이런 길을 따라 여러분들이 잘 바라보는 안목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 교회는 이 모든 것을 연대기적으로 이제 성경을 살피, 역사적으로 살펴가면서 강단을 통해 이제 이런 부분을 계속 흐름을 따라 잡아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설교를 계속 꾸준히 잘 들으면 성경 각 권을 읽어나갈 때, 특히 이제 이런 서신서들을 읽어갈 때 충분히 이 바른 방향성을 가지고 성경을 통해 전하고자 했던 그 저자들의 그 의도, 이 성경을 통해 이 저자들을 통해 하나님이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뜻을 만나게 될 겁니다. 그 저자들의 의도를 바르게 하는 게 중요한 이유가 우리는 이 저자의 심정을 통해서 그 진리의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말씀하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뜻, 그 온전한 마음을 깨닫게 하시는 그런 은혜를 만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이런 강단의 가이드를 가지고 읽을 때 뭐가 처음부터 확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 그런 건 아니겠지만 적어도 우리가 묵상하고 생각하는 것 방향성에 있어서는 완전히 곁길로 가지 않고 우리가 계속 바른 길을 향해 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죠. 자, 어찌됐든 그렇게 골로새서의 내용을 통해 왜 이런 이야기를 바울이 이 골로새서에 쓰는지를 역추적해 볼 때 우리가 알 수 있는 그 지역사회와 시대의 문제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그리스도 되심을 의심하는 일들이 점점 커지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존재를 완전히 하나님이시고 완전한 인간으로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중보자의 일을 감당하신 이런 하나님의 메시아로 보지를 않게 된다라는 거죠. 뭐 다른 문제가 있을 때 사실 뭐 사도, 사도들이 있을 때 예수님의 제자들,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을 때는 그런 문제가 있어도 분명한 이런 이런 일들이 있었고 이런 말을 하셨고 이렇게 하면 해결이 됐는데 이제 그 제자들이 뭐 온 세계 곳곳에 동시에 있을 수도 없는 거고 또 예, 예수님의 제자들도 점점 이제 죽어가고 이러다 보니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이것을 온전하게 해결할 방법이 별로 없었던 거죠. 이게 누구신지 뭘 말했는지 잘 모르니 혼선이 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기독교 초기부터 드러나기 시작했고, 그래서 사도 바울은 그 부분에 대해서 골로새로 가는 편지를 통해서 상당히 아주 세밀한 변론을 하는데, 기독교 역사로 보면요, 예수님의 이런 신성에 대한 교회적 확증, 이 교회의 믿음은 에이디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 종교회의를 통해서 확증이 됐고요. 에이디 삼백팔십일 년 콘스탄티노플 종교회의를 통해서 성령의 하나님 되심과 삼위일체 교리가 그때 확실히 확증이 됩니다. 그러니까 성부, 성자, 성령은 한 하나님이시죠. 다만 위, 위격으로 구분되는 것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직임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주 만물을 계획하신 분이시고 예수님은 그 계획을 이루신 분이시고 성령님은 예수님께서 다 이루어 놓으신 것을 사람들에게 나타내는 일을 하시죠. 자, 이렇게 정확하게 삼위일체에 대한 교리가 이렇게 확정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살피고 있는 사도 바울의 시대는 이것이 확정되지 않은, 그러나 분명히 하나님의 뜻은 알겠는데 이것이 확정되지 않은 상황에서 계속 논란이 많았던 그런 시기였던 겁니다. 그렇게 확정이 된 후에도 에이디 사백오십일 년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에 대한 문제로 인해서 자꾸 막 문제가 발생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에이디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 공의회의 그 핵심은 삼위일체의 본질에 관한 것이었거든요. 그래서 성부와 성자는 어떤 관계에 있느냐라는 것을 규명하는 회의였습니다. 그래서 이 논쟁을 통해서 에이디 삼백팔십일 년 콘스탄티노플 공의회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관계를 바르게 규명한 이 서방의 이 아타나시우스 신조를 인정을 해서 이걸 정통 교리로 이제 채택을 해요. 자, 그런데 동방교회에서는 삼위일체의 제이격인 그리스도의 인성과 신성과의 관계에 대해 또 새로운 문제를 또 제기합니다. 자, 그래서 에이디 사백오십일 년 제삼 차로 세계 종교회의가 니케아 근처에 있었던 칼케톤이라는 데서 약 육백여 명의 교회 감독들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칼케톤 회의에서 논의된 사항은 그리스도가 완전한 신성의 하나님이시고 완전한 인성을 가진 참 사람으로 교회가 신앙을 해야 된다. 이걸 결의하게 되죠. 그리스도의 신성과 인성의 두 성품은 그리스도 자신의 관계에 관하여 혼돈이 없고 변함이 없고 분리가 없고 불화가 없는 두 성품을 가지셨지만 한 인격이시다라는 거였어요. 만약 그리스도가 하나님으로만 생각한다면 근본주의로 막 흘러가기, 단일론으로 흘러가게 되고, 사람으로만 생각한다면 신신학으로 흘러간 이상한 신학으로 가죠. 그러나 그리스도 자신의 증언과 그 인격의 생활에서 보여주듯이 그리스도는 분명 하나님이셨고 또 분명한 육체를 입은 사람이셨죠. 라고 하는 믿음에 대해서 확고하게 이제 정의를 이제 내린 겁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완전한 하나님도 되고 완전한 사람도 된다는 것을 믿는 것이 이게 이제 복음주의적 전통신앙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완전한 하나님 되심을 믿고 완전한 성육신, 인간됨도 믿는 겁니다.
자, 이렇게 삼위일체 교리 논쟁은 에이디 삼백이십오 년 니케아 공의회에서부터 시작이 되었고 에이디 사백오십일 년 칼케톤 공의회에서 이제 백이십육 년 만에 그렇게 이제 완전히 종결이 되는 거예요. 사실 골로새서를 시작으로 본다면 뭐 거의 사백 년 이상의 이런 논쟁이 있었던 거죠. 칼케톤 공의회가 확정한 삼위일체 교리는 기독교의 가장 핵심적인 신앙의 고백으로 받아들여집니다. 그래서 이후 삼위일체 교리를 믿지 않는 자들은 이단으로 정죄가 되고요. 그게 이제 기독교 이천 년 교회 역사의 근간이 된 겁니다. 그러나 삼위일체 교리만큼 이단들로부터 끊임없이 공격을 받아온 교리도 없지요. 지금도 여호와의 증인 같은 경우는 그들은 모든 출판물을 통해서 삼위일체 교리를 이단 교리다, 비성경적 거짓 교리다라고 단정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골로새 지역을 중심으로 시작됐던 이 그리스도가 누구시냐, 삼위 하나님에 대한 이 역사적 논쟁 속에서 어떻게 우리의 정통 믿음의 중심이 되었는지 확실하게 이 역사적인 시각을 가지고 우리가 분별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기독교 역사에 얼마나 오랜 시간에 거쳐 수많은 사람들의 생각과 논쟁을 통해 확정되어야 될 정도로 심각한 문제였느냐라는 걸 알아야 되는 거죠. 우리는 지금 이천 년이 지난 지금의 믿음을 가지고 당연한 듯이 받아들이지만 사실 초대교회에 예수님이 오시고 부활하시고 그 이후에 그 예수님의 하나님 되심과 완전한 인간 되셔서 이 땅에서 오셨던 메시아가 되신다라고 하는 이 복음이 온전하게 이 땅에 심어지기까지 오랜 역사 속에서 하나님은 그 일을 해오신 겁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는 사도 바울이 이런 문제들에 대한 것을 분별하고 편지를 보내고자 할 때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언급함에 있어서 분명 성령 하나님의 계시를 통한 하나님의 뜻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사도 바울의 추측과 어떤 그런 자기의 믿음을 얘기한 게 아니라 그 또한 계시를 통해 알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골로새 지역에서 발생한 이런 논쟁에 대해 사도 바울을 통해 하나님께서 확실하게 계시하여 주신 진리가 그렇게 있었는데도, 그런데도 교회사 속에서는 거의 사백여 년 동안 교회 역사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그게 진짜냐 이걸 계속 연구하고 분별하는 그런 과정이 필요했던 거죠. 이게 믿지 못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이거는 더 확실한 그런 분명한 진리임을 알게 하는 겁니다. 그냥 한순간에 누가 말했으니까 무조건 믿어, 이게 아니라 이게 분명히 선포됐음에도 불구하고 사백 년에 걸쳐서 끊임없이 이거를 연구하고 분별을 했다라는 거. 그래서 결국 이렇게 삼위일체 교리가 우리의 믿음으로 확정되는 이 과정 과정 또한 어떤 거라고요? 하나님이 시간 속에서 함께 일해 오신 결과다. 그냥 신의 힘으로 무조건 밀어붙이는 게 아니라 자유의지를 가진 인간들, 스스로 생각하고 사고할 수 있는 인간들의 이런 모든 삶을 통해서 그들에게 고민하게 했고 연구하게 했고 그들끼리 아규하게 했고 그래서 결국에는 아, 이것이 참 믿음이다라는 걸 알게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역사적 논쟁으로 오랫동안 교회 안에 혼란이 된 이 그리스도가 누구신가에 대한 논쟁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는 이 골로새 지역에 그 당시 그리스도를 이해하려고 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계시의 말씀을 통해서가 아니라 여러 동서양의 철학과 인간적 사상들로 해석하는 이 혼합주의적인 그 이상한 이론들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부인하지는 않는데 뭔가 더 구속과 구원에 합당한 것이 있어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결국 예수님의 신성도 부인하고 성육신 하신 것까지 결국 다 부인하게 되는 거예요. 뭔가 구원에 타당한 어떤 다른 것들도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그렇게 흘러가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미 우리가 역사를 살펴, 어, 그동안 역사를 살펴온 것처럼 바울이 선교했던 여러 지역 교회에서 그 율, 유대 율법주의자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이 믿음만이 아니라 우리는 율법과 할례를 지켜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을 때 오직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이 믿음만으로 충분하다라는 그 다툼을 사도 바울이 끊임없이 해왔던 이런 것과 같은 맥락이죠. 근데 지금 그 유대주의, 율법주의들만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이방 초대교회 교인들 속에서 이제 세계 곳곳에 생긴 교회들 속에서 그리스도가 누구시냐라고 하는 고민과 그 연구들이 있으면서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이 말씀의 근거로 이걸 찾아간 게 아니라 그 시대 여러 가지 철학적 사고나 신비한 체험적 방법으로 그리스도에 대한 해석을 하기 시작하면서 철학의 발생 지역과 근접했던 그 소아시아 지역의 여러 교회들 속에서 교인들이 그리스도를 오해하는 일들이 발생했던 겁니다. 다시 말해서 결국에는 십계명의 제이 계명, 어, 나 외에 다른 그 나를 닮은 어떤 것도 만들지 말라고 했는데 그게 이제 만들어지는 결과들이 발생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정확하게 그 당시 발생한 예수님의 그리스도 되심을 의심하게 하는 이단 사상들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이제 알기는 어려운데 골로새서의 내용을 통해 좀 감안하고 유추해 볼 때 세 가지 특성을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유대주의적 특성, 둘째, 철학적 특성, 셋째는 위장된 기독교의 형식주의적 특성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정리해 볼 수 있는데 오늘은 이제 첫 번째 것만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유대주의적인 특성입니다. 자, 이런 특성은 바울이 가는 곳마다 율법주의에 빠져있는 유대 공동체에서 늘 나타나던 현상이죠. 보통 유대인들은 할례나 음식의 금기사항, 성일 준수와 같은 거 율법주의를 고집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골로새 지역의 특성은 그렇게 단순한 율법주의를 좀 넘어서 이방의 이단 사상이 결합된 아주 변질된 성격을 좀 띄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전통상 행해왔던 율법적 행위를 쉽게 버리지 못하는 어떤 그런 차원이 아니라 이 거짓 교사들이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는 구원이 불완전하다는 거죠. 그래서 뭔가 절기나 월삭 같은 의식을 지키고 금식과 같은 금욕주의적인 삶이 필수적인 것처럼 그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금욕주의 같은 경우는 신앙상 유익을 가져오는 경우가 많다고 볼 수 있어요. 특히 영성의 향상을 위해서 육체적으로나 지적으로나 문화적으로나 생활면에서 자기 자신의 어떤 본능적 욕구를 절제시키거나 또는 봉사나 섬김을 위해서 자신의 기득권이나 재산을 포기하는 등의 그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떤 신앙의 성숙을 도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건전한 금욕주의의 입장을 인정합니다. 자, 그런데 이게 구원의 방법과 결부될 때 이게 큰 문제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위적 구원이 될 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사도시대 이후에 나타나는 교회 리더들, 교부들이었던 알렉산드리아의 클레멘스라고 하는 사람이나 오리게네스 같은 이 사람들은요, 금욕주의적인 어떤 신학적 이론에 기초를 놓은 그런 어떤 교회 교부들이었거든요. 그들의 사상에는 그리스도의 고난을 본받기 위해서 금욕을 추구해야 된다라는 이 세상, 이, 이런 생각이 이 기초를 이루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초대교회를 지나면서 특히 일 세기에서 삼 세기에 나타났던 금욕주의는 많은 순교자와 뭐 동정녀를 배출했고, 그래서 사 세기에는 금욕적 공동체라고 할 수 있는 수도원들이 속속 등장하다가 중세에 이르러서 극단적인 금욕이 행해집니다. 그러니까 금욕주의의 경우 상당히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보다 인과율에 대한 만족을 주기 때문에 쉽게 종교에 빠지기 쉬워요. 이게 아주 위험한 함정입니다. 근데 결국 이런 함정은 여기 골로새 교회의 상황을 볼 때 확실하게 드러나고 있었고, 그보다 그 이전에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 당시 그 아테네에서 그 에피쿠로스 학파나 스토아 학파와 토론을 한 적이 있을 정도로 금욕이라는 거는 종교와 각종 철학들 속에 깊이 뿌리 잡고 있습니다. 그런 금욕의 풍토가 율법주의와 이게 엮여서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에는 뭔가 부족한 것 같은, 그러니까 인과율에 속아서 그리스도로는 부족, 믿음으로는 부족하다라는 그런 생각에까지 이제 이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극단적 금욕주의는 뭐 몬타누스주의, 뭐 영지주의, 마니교 이런 데서 이제 강조한 것을 볼 수 있는데, 청교도들도 보면은 금욕주의를 신조로 삼았었습니다. 자, 아무튼 뭔가 종교적으로 절기를 지키고 금식을 할 때, 금욕을 할 때 겉으로 보면 정말 더 어떻게 해요? 종교스럽게 느껴지기 마련이죠. 그래서 각 종교에서는 각종 각종 예식들을 거창하고 뭔가 사람들이 분위기나 건물 등에 이렇게 놀랄 정도로 신비적인 요소들을 많이 사용하고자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교회를 가도 너무 거대한 이 교회 건물에 그 화려한 그림이나 뭐 동상이나 무늬들을 넣어서 뭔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막 느끼게 하고, 기도를 해도 뭔가 머리에 쓰고 뭐 손에 뭐 묵주 같은 거 돌려가면서 기도하게 하고, 또 사제 앞에 꿇어서 종교적인 의미들을 뭐 부여받을 때 이게 뭐 특별하다 이렇게 보는 거죠. 뭔가 세상과 달라 보인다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로 말미암은 구원의 길을 부인하고 뭔가 그런 방법을 찾는 거는 결국 뭐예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이 비밀이었던 예수님을 부인하는 거고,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그 구원의 길을 멸시하는 게 되는 거예요. 그 당시 골로새 교회에 이런 혼합주의적인 유대교의 영향들이 상당히 강했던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에바브라가 그 목회 현장에서 굉장히 이것 때문에 곤란함을 겪었던 것을 아마 사도 바울에게 말을 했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런 사실을 분별하는 눈을 가져야 되는 것 잊지 마십시다. 자, 그래서 오늘 하루 나 또한 그리스도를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있었는지 깊이 되돌아보기 바랍니다. 자, 금욕이라는 것이 우리의 본능과 욕심을 이기고 하나님의 뜻대로 나아가기 위해 바르게 사용되는 건 좋지만, 그게 아니라 뭔가 영적인 자기 만족을 위해, 또한 말씀대로의 삶이 아니라 종교적인 자기 안위를 위한 삶을 위해 행하는 거라면 그거는 스스로 속이는 영적인 올무가 됩니다. 뭐 그래서 기, 기도하고 그래서 금식하고 그래서 뭔가 종교적 일을 과다할 정도로 하고 있다면 여러분 그거는요 스스로의 영혼을 점점 더 어두운 영적 골짜기에 빠지게 하는 함정이 되고 마는 겁니다. 성경을, 성경의 계시를 통해 내가 알고 있는 이 그리스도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알게 하신 바로 그 그리스도인지 우리는 바르게 분별해야 됩니다. 이것은 교회 역사적으로도 지금 사백 년 가까이 여러 세대에 거쳐서 논쟁과 분별을 통해 얻게 된 확실한 진리인데, 그런데 여전히 오늘 우리 시대에도 이걸 바르게 분별하지 못하고 교회 안에 성도들이 자기의 생각대로 예수님을 그려내고 만들어내서 자칫 우상숭배나 다름없는 그런 행동을 하고 있는 거, 이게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성경을 통해 하나님께서 계시하여 알게 하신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아가십시다. 또한 나의 신앙이 인과율에 의해 구원받을 수 있다는 어떤 생각에 뿌리하고 있지 않은지 잘 분별해야 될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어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차원에서 육체적인 욕심을 따르지 않고 깨어있는 영혼을 유지하기 위해 하는 거, 이건 분명 우리에게 유익한 거지만 이것이 그 차원을 넘어서 내가 행하지 못하면 구원을 받지 못한다라는 식의 착각에 빠져들면 안 됩니다. 골로새 교회를 비롯한 최초의 교회들 속에서 발생하는 이런 문제들을 우리가 잘 분별해서 오늘 우리의 삶에서 성경의 기준을 통해 진정한 하나님의 진심을 분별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바르고 온전하게 살아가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형상을 또 그리스도가 어떤 분이신지를 하나님의 계시된 말씀을 통해 분별하지 못하고 내 마음대로 생각해서 내가 원하는 상상의 그리스도를 만들며 살아왔던 것 회개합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인간 생존의 법칙인 인과율의 법칙으로도 우리는 혼란에 빠져갈 수 있는 존재임을 잊지 않고 오직 주의 말씀으로 바른 진리를 따라 하나님의 뜻대로 바르게 걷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는 완전하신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셨음을 믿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믿음의 도를 온전히 전하는 사도 바울과 같은 그런 증인된 사람, 삶 살아가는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생각하는 그래서 이 그리스도가 온전한 계시로 말미암는 그분인지를 바르게 분별하고 그래서 그 말씀을 따라 온전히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내가 될 것을 또 결단드리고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